떨려요. 아니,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많은 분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린 것 같고 최선을 다해서 서비스 해드리고 사인도 열심히 하고 사인도 많이 찍어드리고 하겠습니다.
설렙니다. 저희 보려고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먼 길 찾아와 주셨는데 최선을 다해서 웃는 얼굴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일단 엄청 이른 시간부터 많은 팬분들이 기다렸다고 들었는데 이게 좀 추운 날씨에 이렇게 또 팬사인회에 찾아와 주셔가지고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오시는 팬분들마다 최선을 다해서 사인을 해드리고 사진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얼떨떨합니다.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아서 떨리고 좀 사인 잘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팬분들, 눈에 익은 팬분들이 많이 계셔서 반갑네요.
O, E, O, N, 이제 W, O, N.
저 3시 반에 도착했어요. <laughs> 조카가 너무 좋아해서 대신 학교 가서 대신 사인 받아주러 왔어요.
이게 아마 선수님 어리실 적에 저랑 동네가 같아가지고 좀 많이 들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좀 대구FC라는 팀에 좀 접하게 되었고, 네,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선수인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저 항상 많이 응원하고 또 이제 A매치 국가대표에도 나중에 꼭 승선할 수 있도록 항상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아프지 마시고 항상 화이팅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고순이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그러면 제가요?
어려운데요?
저 이진용 선수 제일 좋아합니다. 이진용 선수 올 시즌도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 군복무 잘 몸 조심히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.
벨톨라요. 벨톨라 사랑하고 많이 응원해주세요.
위치 선정 잘못하신 것 같다던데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?
박탈감을 느낍니다.
장순이 있던데 아까. 형 유니폼.
안녕하세요. 네, 미리 다 준비해놨어요.
난 유니폼만 봐도 막 감동해.
혹시 영순이세요? 혹시 영순이세요?
네.
근데 이런 거 너무 많이 찍히면 안 되는데.
네. 다 영준 선수. 축구도 잘하고 그리고 인성도 바르고 무엇보다 잘생겨서 아무래도 영준 선수로 대구FC를 좋아하고 축구를 좋아하게 됐다 보니까 앞으로도 더 경기 많이 뛰었으면 좋겠고요. 너무 응원하고 사랑합니다.
파이팅 되게 좋아하네.
생각보다 많은 분이 오셔서 너무 놀랍고 5시부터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다음에 오시면 더 잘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순이 좀 많이 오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 영순이랑 이름이 탄생했는데 감사합니다.
일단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좀 오셔가지고 저희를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경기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파이팅!